오, 요거 좀 사이즈 되는 것 같아. 오이샤, 그렇지. 숨었어? 땅속에 숨은 거 봐. 땅속에 열심히 숨는데? 오, 이거 사이즈 된다. 오케이. 우와. 와우. 이거는 진짜 시장표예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안녕하세요. 부부가 바다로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밤에 밤 마실 나왔어요. 오늘은 꽃게 탐사 왔고요. 꽃게가 들어왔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열심히 걸어 다녀 볼게요. 출발. 오, 꽃게.
가운데
너무 작아. 꽃게 땅속으로 숨는 거 봐. 시? 아, 땅속으로 숨는데? 땅속으로 숨어버리네. 야, 얘 요만하네. 저리가.
다 작어.
사이즈 큰 거. 꽃게 여기서 작은 거 되게 많아. 큰 거. 시장표 좀 보여라. 아, 이거 좀 조그만 게 깜짝거리고 있어. 꽃게는 많은데 작네. 아, 사이즈 애기들만 있어. 큰 거. 시장표가 보여야지. 작은 거만 보여. 이거, 오, 요건 조금 사이즈가 되나? 오,
다 사시야, 다 사시.
암꽃게.
어우, 자기는 잘 잡네. 나는 다 사시만 보이는데.
여기는 작고, 요거도 작고, 작은 거는 되게 많네. 와, 꽃게, 작은 꽃게만 잔뜩 있어. 그래서 그런 데로 나와주는데. 으쌰. 오, 조금 크다, 이거는.
커?
조금 크다. 뭘 잡았나 보네. 툭툭 터는 거 보니까. 너무 작아. 가. 으이샤. 조금 전 나중에 아니니? 오, 사이즈 크다. 우샤. 자기야.
어? 커? 어디 한번 보자.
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시장표.
시장표.
시장표 하나 나왔어. 으쌰. 오케이.
에이, 작아. 저리가. 땅속으로 들어가 버리네. 이것들이 땅속으로 들어가 버리는데, 오, 요거 사이즈 된다. 으쌰. 그렇지. 사이즈 되고. 오, 있다. 있다. 씨. 땅속으로 들어가는 거 봐. 땅속으로 들어가는데 막, 아, 땅속으로 막 들어가.
어?
야, 가, 니. 가, 나. 아, 요것도 작네. 가. 오, 사이즈 작은 게 깜짝거려.
저 사시잖아.
잡았어. 작아?
사시, 사시. 여기도 사시. 사시는 많어.
샤. 작다. 가. 으쌰. 작네. 가. 가. 시장표가 안 보이냐?
시장표는 안 보여. 바닥에 가만히 있네, 얘네들.
응. 땅속으로도 막 들어가고 그래.
시장표 아니야.
땅속으로 막 들어가고 그래. 물색이 조금만 더 깨끗했으면 좋았는데.
그러니까.
작아. 사시. 시장표는 많지 않네요. 아직. 꽃게가, 사이즈가 작아요. 오, 씨, 간다. 간다. 자리 잡았다.
니도 작잖아. 요거 좀 사이즈 되는 것 같아. 오이샤, 그렇지. 숨었어? 땅속에 숨은 거 봐. 땅속에 열심히 숨는데? 오, 이거 사이즈 된다. 오케이. 우와, 우와. 이거는 진짜 시장표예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와, 진짜 시장표. 오케이. 여기도 뭐가 보인다. 여기도 한 마리 잡고, 여기도 한 마리 잡고. 일타 쌍피. 일타 쌍피. 일타 쌍피. 일단 작은 거는 이따가 놔줄게요. 뭐가 하나 보였다. 오, 여기 뭐 잔뜩 있어. 한 마리, 두 마리. 얘는 어디 가는, 어디까지 가냐고. 세 마리. 세 마리 잡았는데, 쓸만한 거는 요거 한 마리. 나머지는 가. 자기야, 나 시장표 하나 잡았어.
어? 시장표 잡았어?
응. 보여줘?
어디? 우와. <laughs> 오, 대박이다.
이거 사이즈 대박이지? 오, 여기 사이즈. 사이즈. 오씨야, 그렇지. 쑥. 으쌰. 오, 빨라. 땅속으로 들어갔어?
아이, 흙이야?
응? 안 커?
야.
작아. 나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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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아니, 그냥 하얀 배만 내놓고 있는데, 배만 조그맣게. 우리는 나가면서 하자.
네, 철수하고 있어요. 조금 일찍 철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